안 떨어졌어요.
여기를 분리하고 여기를 분리하고 접고 그다음에 여기를 결합을 시키면 마스크라이드 무기 완성! 자, 여기도 벌리고요. 이렇게 이거 벌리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죠. 여기 홈을 맞춰서 여기 조인트가 있거든요.
네.
여기도요.
<laughs>
합쳐서
그렇군요.
아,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쪽도 오! 넘어가요.
으아, 사고 발생. 괜찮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여기 엄마가 드릴게요.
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
네, 잘 보여주세요, 친구들한테. 아이고, 아이고. 응.
돌리고
네, 크게 얘기해야 돼요.
이렇게 앞으로 해서 음, 앞으로 꼽으면 완성!
응. 네. 어. 완성. 어, 보여줘, 보여줘. 아유. 자, 이제 몇 개 남았어요?
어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요.
네 개요? 헉, 엄청 많네요.
아니요, 두 개요.
두 개요?
네, 얘는 합차거든요.
아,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.
딥바이트도 한번 전시시켜볼게요.
네.
여기 접고 여기를 열고 앞으로 잘 안 빠지네요. 앞으로 당기고 앞으로 이렇게 해서 돌리고 요렇게 앞으로 해서 돌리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손 접고 이렇게 앞으로 해서 짠, 짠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요걸 분리하고요. 텅텅 짠, 짠. 음, 떨어졌다. 계란.
여기 결합. 그러면 완성!
아, 엄청 빨리 했네요, 이번에는.
몇 분 걸렸나요?
일 분이요. <laughs>
이번엔 얘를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.
네.
응.
친구들한테 보여주세요. 걔 근데 이름 뭔데요? 안 알려줬잖아요.
블루 로드인데요. 아, 블루카 트리니티요.
보고 말해야죠.
요거 분리하고요. 그리고 여기, 여기를 머리를 앞으로 해주고요. 여기 살짝 이것도 앞으로요. 살짝 이쪽으로 주세요. 그리고 요거 뒤로 접고 앞으로 넘겨주세요. 이렇게 분리되고요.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?
네.
봐보세요. 요거, 요거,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신기한 거 곧 나와요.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를 일단 앞으로 넘기고요. 벌리고 해주기요. 그리고 요것도 벌리고 이렇게 넘기고 이, 이 그리고 블루카 메스를 한번 변신. 여기를 열고 이런 부분과 잡고 요거를 분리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하고 앞으로 넘기고 그리고 그리고요, 여기를 결합 시키고요. 결합시키고 이 박스를 내리고, 그 다음에 여기를 결합, 결합 해주고요. 그리고 요 빠졌던 거를 뒤로 늘어서 결합시키고요.
그렇군요.
요거를 앞으로, 여기 뒤에 남겼던 거 앞으로 벌린 거예요. 잊지 마세요.
네, 잊지 마세요. <laughs> 안 잊을게요.
으, 으. 네, 잘못했어요.
왜요?
몰라요. 잘못했어요, 이거.
왜요?
몰라요. 고름이 찌그러지는 바람에 요거를 앞으로 넘기고요. 그리고 요거 네, 앞으로 올리고 내리고 앞으로 이렇게 하고요. 요거 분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검 모드로도 가능한 검 모드로 완성시킬 거예요. 그리고 이 검이 레이저로도 바-, 변신할 수 있어요.
네, 네, 네. 어, 와우.
음.
보여줘.
짜자잔.
짜자잔, 크게 말해야지. 보세요.
어때요?
<laughs> 자, 그럼 다 됐어요?
엄마. 네.
어, 그럼 이거 뭐 카드는 뭐예요?
카드는 내주는 거예요.
그럼 하나씩 하나씩 다 올려주면서 친구들한테 이름 말해줘요.